민수기 31장은 그 민수기 25장에서 25장과 31장이 연결됩니다. 다시 말하면 25장에서 미디안과의 전쟁이 마무리가 되지 않았는데 그 중간에 26장, 7장, 8장, 9장, 30장 이 5장에 다른 내용이 있지만은 바로 이제 오늘은 민수기 31장은 25장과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25장이 뭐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압 족속 발락 왕이 있었죠. 그다음에 미디안 사람들의 유혹에 빠져서 우상 숭배, 그다음에 음행 이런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때 굉장히 진노를 하셨고 그때 병으로 여기서 염병이라고 했어요. 그 욕도 이런 말이잖아요. 염병. 근데 염병으로 무려 24,000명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 염병이라고 하는 말은 그 염자라는 것은 물든다, 물들 염자, 염색할 때 그 염자 쓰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병에 물든다 하는 거 보니까 이건 전염병, 주로 열병이라고 하고 이걸 또 사람들 장티푸스, 옛날에 우리 장질부사라고 그랬죠. 이런 병을 어쨌든 이 우상숭배와 음행으로 24,000명, 이게 대단한 거죠. 대단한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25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제 그 16절 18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우상숭배와 음행을 빠지게 한 미디안들을 대적하여 치라 하나님께 명령을 했습니다. 미디안 족속을 해서. 그런데 이제 그 중간에 다른 5장이 다른 내용이지만 31장부터 다시 연결이 되고 이 31장부터 마지막 36절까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오늘은 하여간 미디안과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이스라엘 자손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럽니다. 그리고 또 그 뒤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에게 그러니까 돌아간다, 조상에게 돌아간다는 말은 죽는다는 말입니다. 죽기 전에 네가 할 일이 하나 있다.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는 겁니다. 우리가 보면 뭐 하나님의 이게 사랑인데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왜 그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전쟁을 하고 끔찍한 원수를 갚는 전쟁을 지시하시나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가끔 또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런 걸 가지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거 가짜다, 뭐 전쟁을 하고 하고 뭐 다 죽이라고 하고. 오늘은 여기 이제 남자들만 다 죽였고 또 왕들 5명 죽였는데 여자들 아이들은 죽였다는 말이 없죠. 근데 또 다른 부분은 아이들까지 다 죽여라 그런 거 보니까 이 하나님이 이게 잔인한 하나님이다, 뭐 사랑이 없다 이제 그러는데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하나님 항상 하나님을 이끌어 가시는 데는 항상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이게 사랑의 하나님 되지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의 하나님입니다. 정의의 하나님, 죄값을 꼭 치르도록 하나님 그렇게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기독교 십자가와 부활, 십자가 보는 이게 십자가는 어떻게 보면 공의죠. 죄진 사람 죽는데 우리가 대신 죽을 죄를 예수님이 죽으셔서 하나님 공의를 이루시고 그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다시 부활하셔서 사랑해 하나님은 공의도 되고 사랑이 되는 겁니다. 기독교는 그렇게 와야 됩니다. 그래서 가끔 보면은 우리가 어떤 사람들은 기독교가 뭐 잔인한 종교다, 싸움만 하고 딜을 협상을 못한다. 이게 지금 종교 다원주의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종교끼리 왜 싸우냐, 서로 잘 지내면 되지. 그래가지고 기독교는 조금 그 융통 속 막 꽉 막혔다 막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하도 들으니까 보니까 이 세상이 그러니까 거기에 넘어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다수가 원하니까, 대중이 원하니까. 근데 성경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꼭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아니면 아니고 죄는 죄고 그런 겁니다. 어제도 우리 목사님들 감리교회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목사님들 그 네 분하고 같이 식사를 했어요. 근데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이제 그런 얘기했어요. 이게 교단에서 이 동성애 문제를 해결해 줘야지. 이 동성애 문제 이걸 해결 안 하고, 이게 동성애 그게 관계없는 교단으로 그냥 교인들이 다 술술 빠지는데 이 교단에서 뭐 하고 있느냐. 그래서 나는 이제 생각해, 우리 한국 목사님, 반대하는 목사님들이 이 의견을 모아서 진정서를 하든지 이거 해야 되지 않느냐. 근데 그런 얘기를 이제 좀 해봤는데 보니까 모르겠어요. 뭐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오늘 가서 좀 분위기를 알았어요. 보니까 이게 좀 뭐라고 할까, 좀 내가 그 의견이 좀 생뚱맞, 좀 바보 된 것 같은 <laughs> 그 느낌을 좀 받았어요. 보니까 좀 놀랬어요. 보니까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되느냐? 이렇게 이게 종교 다원주의, 이 교회까지 그런 게 다 들어온 겁니다. 이게 다시 말하면 이 성경 외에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셨고 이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다 이루어 주셨고 하나님 말씀 안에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이걸 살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거, 근데 그건 그 우상숭배, 음행, 이것은 이거 다 그 죽는 거거든요.
동성애는 죽는 거예요. 돌로 치라 하면, 바울이 돌에 맞았다면 제가 얘기했잖아요. 옛날에 그 뭐 돌멩이들도 박 터진다고 하잖아요. 그런 돌 아니에요. 돌로 치라는 거, 죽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여러분들에서 그런 말씀, 그런데 현혹되면 안 됩니다. 죄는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꼭 죄는 심판을 받아야 돼요. 죽어야 돼요. 근데 우리 대신 예수님이 죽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거 믿는 거예요. 그걸 이제 사람들은 잘 우리가 잘 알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들은 이런 거 보면서, 뭐 저도 제가 학교에 있을 때 그런 거죠. 교수들이 그런 질문을 많이, 꼭 이런 질문해요. 어떻게 살아, 어떻게 하나님이 아브라함 100살에 낳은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했는가? 뭐 이런 걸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얘기를 잘 들어 본뜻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오늘 미디안과의 전쟁을 하나님께서 명령합니다. 미디안을 치러 보내면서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그럽니다. 아니, 사실 미디안하고 이스라엘하고 원수인데 하나님하고 원수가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가기 때문에, 너는 내 백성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원수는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을 때 보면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아, 그래서 이게 평화라는 말에 속으면 안 돼요. 평화. 잘 지내자, 싸우지 말자. 싸워야 돼. 싸워야 할 때는 싸워야 돼요. 그렇게 됩니다. 미디안과의 전쟁은 개인의 감정이나 원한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대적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기 보면은 그 앞에 그 22장 24장에 보면은 미디안과의 결탁한 모압 왕 발락이 있어요. 이 발락이 있는데 이 발람이라는 사람을 매수했어요. 이 발람은 미디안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예언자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걸 알고 발락이라는 왕이 이제 이 발람이라는 미디안 예언자를 데려다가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거 하나님 다 기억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전쟁에서 이제 그들을 다 없애고 이 발람도 나중에 칼에 죽습니다. 선지자도 죽습니다. 2절에 보니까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3절에서는 미디안과의 전쟁을 명령하셨습니다. 근데 모세는 어떻게 하냐면 각 지파에서 1000명씩 1000명씩 그러니까 12지파니까 12,000명을 가지고 싸움, 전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 보면은 보통 그 부족별로 그 사이즈가 달라요. 어떤 때는 보통 한 50만 명, 뭐 5만 명, 뭐 6만 명, 뭐 어떨 때는 2만 명, 3만 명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게 사이즈의 관계 무조건 1,000명씩 해서 싸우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이 전쟁하는데 또 좀 희한한 게 있어요. 제사장 아론의 제사장 엘르아스 아들 비느하스, 아론의 손자입니다. 비느하스도 레위 지파이기 때문에 제사장입니다. 근데 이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을 들려서 전쟁해 보라라 하는 겁니다. 이걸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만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제사장을 전쟁에 참여하는 거 보면은 이건 하나님의 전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완전히 하여간 이 모압 족속을 다 멸하고 이제 또 이 발람 선지자도 죽이고 그러는데 그거 외에 5 왕을 죽였다. 이제 그 부족도 5 부족의 왕을 죽였습니다. 이게 이름도 다 있어요. 에위, 레겜, 수루. 이 수루라는 이름은 좀 기억해야 돼요. 수루. 그 다음에 후루, 레바, 5사람을 다 죽였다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 비느하스가 여기 보니까 성소의 기구라고 했는데 성소의 기구, 뭘 성소의 기구라고 하는가, 뭘 가지고 나갔는가 보니까 정확하게 우리가 모르지만 짐작은 가요. 왜냐하면 우리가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때 이제 그 뭡니까, 언약궤, 법궤를 메고 이제 돌았잖아요. 그 다음에 그거 가지고 갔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 짐작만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비느하스라고 하는 제사장, 아론 제사장의 이 손자지요. 이 사람이 25장에 보면 싯딤의 바알브올 사건 때, 이게 유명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우상 숭배하고 음행한 사건입니다. 근데 이 문제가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아까 염병이라고 하는 거 막 24,000명 죽인 그런 그 사건이 있었는데, 이때 뭡니까, 비느하스 제사장이 한 시범 케이스로 이스라엘 사람 시므리라는 사람, 그다음 미디안 여인 고스비, 이 고스비가 아까 얘기한 그 수루 왕의 딸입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이 그 여호와의 이스라엘 사람 안으로 오니까 이걸 비느하스라고 해서 창으로 이 시므리도 죽이고 미디안이 고스비도 죽입니다. 근데 성경에 보니까 그런 일을 통해서 염병이 딱 스톱이 됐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질투, 하나님의 분노를 이게 대신 하나님의 감정을 가지고 이 두 젊은 사람을 죽인 다음에 염병이 끝난 거예요. 24,000명이 끝났어요. 아마 그렇게 하면 점점 더 많이 죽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비느하스라는 사람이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배교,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는, 그 다음에 하나님의 그 십계명의 그 정신에 투철한 비느하스를 이제 나중에 세워가지고 아주 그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도 받고 인정을 받고 그리고 레위 가문의 축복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전부 다 남자들 다 죽이고 여자들과 아이들 전리품들 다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사람들에게 전리품 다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거 하고 특별히 또 마지막에 여기 보면 가옥과 건축물과 전부 불사르고 파괴라고 했습니다. 철저한 파괴를 하나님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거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왜 모세가 참 잘 그 하나님의 일을 했는데 마지막 모세 죽기 전에 꼭 이렇게 이런 일을 하라고 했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거 뭐냐면 아까 얘기한 대로 이 발람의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미디안 사람이자 여호와의 선지자 발람이 하나님의 그 명령을 어기고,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그 보잖아요. 한 세 번. 근데 첫 번에 이제 발람은 처음에는 그렇게 하나님 명령을 순종한 사람입니다. 저주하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영이 하나님 지시합니다. 하지 말라고 안 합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합니다. 나는 할 수가 없다. 하나님의 백성을 내가 어떻게 저주하느냐. 그런데 우리가 보면 이 발람이 그래도 참 잘한 거다 하면 나중에 보니까 이 발람이 진짜 보면 나쁜 짓을 하는 거예요. 뭐냐면. 그러니까 그 저주하는 방법을 안 되니까 다른 방법을 쓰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제 그 사람도 자기는 묘수라고 하지만은 이제 이스라엘을 천천히 타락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인 건 못해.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 믿는 사람을 저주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다른 방법 쓰는 뒤에 이방인 사람들, 이 여자들, 남자들에도 여자, 남자 옆에는 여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서로 성관계를 하게 하고 그래가지고 음행을 해가지고 타락을 시키는, 점점 점점 타락을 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늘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이 공산당이라고 하는 게, 사회주의라고 하는 게 보면은 이게 지금 교회 안에 사회주의가 많이 들어왔어요. 그게 그 사회주의를 우리가 봐야 됩니다. 지금 그게 좀 이제 제가 이렇게 같이 이제 우리 공부한 신학교 공부한 사람 보면은 공부할 때는 뭐 우리가 성경 배우고 그랬는데 하여간 그 왼쪽에 선 사람들이 사회주의자 많아요. 한 번은 제가 <laughs> 어느 교회에 갔는데 그 목사하고 저하고 친구인데 그 전도사예요, 전도사. 그다음 나이 먹으면 좀 나이가 많이 먹고 전도사인데, 근데 가다가 같이 얘기하는데 근데 뭐 그 전도사 그러더라고 나한테. 사실 뭐 목사님 사회주의가 좋지요, 뭐 그런 <laughs> 얘기를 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같이 친구 목사도 깜짝 놀라지요. 그런 말을 할 수가 없었죠. 그런데 이게 그렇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이 사탄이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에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기독교가 미국이 어렵고 한국이 먹고 이게 전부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탄의 생각입니다. 이게 발람의 생각이에요. 저주는 못해. 야, 기독교 나쁘다. 이건 들키니까 그냥 음행하게 만들고 문화를 그렇게 가는 겁니다. 이게 제가 언젠가 얘기했잖아요. 이게 공산주의 작전 중에 두 가지. 하나는 기동전이에요. 기동전. 기동전 데모하는 거야. 아, 물러가라 물러. 이거 못하잖아요. 그걸 몰라. 그 다음에는 진지전이다. 진지전. 진지전은 뭐냐면은 그냥 살살살 살, 그 뭐 사시미, 그 살라미 작전이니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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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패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런 겁니다. 이게 지금 우리 이 세상에 있잖아요. 옛날에 미국하고 중국은 이 전쟁했어요. 적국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지금? 지금 전에 있는 미국에 있는 베컴이라는 총참모총장이 트럼프 대통령이 있을 때 무슨 일인 줄 알아요? 중국에다가 이메일을 보냈어요. 그 총참모장한테 미국이 니네 공격할 때 내가 너한테 말해주겠다. 이게 사실입니다 지금. 근데 그 사람 지금 세상에 그 얘기하면 한이 없어요. 우리가 다 그러니까 미국이 중국하고 원수 보니까는 이게 중국, 나는 중국 사람 나쁘다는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중국의 공산당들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난리가 났어. 이게 지금 발람이 그 짓 한 거예요. 저주는 못하지만은 다른 저 진지에 살짝 해서 살금살금 살고. 이 동성애가 왜 왔겠어요? 아, 교회 성경에 동성애 문제가 왜 나? 이게 살금살금 먹은 거예요. 이게 그 왜 그냐? 사람들이 사람들의 그걸 이용하는 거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제가 이런 말은 나도 보면은 진짜 이런 경우는 나도 돈에 사람이 목사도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음란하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 약한 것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상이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세상이 지금 여러분들 제가 어제도 얘기했잖아요. 세상은 지금 한국만 난리가, 미국도 난리가 나. 여러분들 뉴스에 안 나오니까 모르는 겁니다. 지금 세상이 난리가 납니다. 이 발람의 죄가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발람은 선지자지만 칼로 죽임을 당하는 겁니다. 이거 우리가 그러니까 죄는 완전히 완전히 끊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의 마지막에 이런 그 사명을 주는 겁니다. 제가 참 이런 얘기를 하면서 보면 세상이 지금 하루하루 저는 뭐 뉴스가 너무너무 두려운 뉴스가 많이 나와요. 너무너무 놀라운 일이 많이 나옵니다. 이제 언젠가 그게 뭐 어떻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스릴지 모르지만 여러분 이 바알 브올 발람의 그 음행 사건, 우상숭배 사건, 철저히 하나님은 죄를 너무너무 싫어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독재자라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목사라서 그런 얘기하지만은 하나님 말씀 진리입니다. 죄는 싫어하고 전쟁을 우리는 사탄과의 전쟁하는 게 크리스찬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다른 사람 다 그렇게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남들 한다고, 다른 교회 한다고, 세상 사람이 간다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비느하스라고 온 사람이, 내가 한번 생각해보세요. 제가 옛날 같으면 비느하스 제사장이가 그 젊은 청년이 그 사람들 많은 데서 창으로 젊은 사람을 이렇게 하는 그런 것을 정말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이 들지만은, 야, 이제 성경 보면 그냥 이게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하고, 마지막에 모세가 이런 일 다 끝나고 이제 다음 땅 이제 가면 모세가 그 요단강에 가지 못하고 이제 들어가지 못하고 술을 마치는데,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너무너무 어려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손해되지 않고, 그러니까 지금 이 세상은 성경의 눈치 보고 하나님 눈치를 보고 살아야 됩니다. 사람들 눈치 보고 말을 못해요. 우리 무슨 얘기하면 서로 말을 못해.
근데 모르겠어요. 하여간 하나님 얘기는, 하나님 말씀은 선지자들은 말을 해야 됩니다. 조금 불리하고 좀 그래도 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세상이 너무너무도 어렵고 힘든 상황에 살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대통령이 감옥에 가 있는데 참으로 난리도 아닌 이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미국도 지금 너무도 어렵습니다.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사람의 어떤 사람 중심으로 어떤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을 좋아하고 싫어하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 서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으로 이 세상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 교회를 다스려 주시고 민족을 다스려 주시고 이 세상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늘 저희들과 함께해 주시고 언제나 저희들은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